안녕하세요. 진리헌터입니다. 오늘은 이제 복소수에서 중요한 코시-리만 방정식, 예, 코시-리만 방정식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coughs> 죄송합니다. 네, 코시-리만 방정식에 대해서 제가 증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W라는 것이 FG고 FG는 UXY 플러스 IVXY다. 그리고 이것은 G0에서 미분이 가능하다. 이 G0는 X0 플러스 IY0다. 델타 G는 G의 변화량을 나타내는데 델타 X 플러스 I 델타 Y가 된다. 그러면 델타 W는 F G0 플러스 델타 G 마이너스 FG0 이렇게 되고, 이것을 우리가 U하고 UXY, IVXY라고 했으니까 다 있으면 UX0 플러스 델타 X Y0 플러스 델타 Y 빼기 UX0 Y0 플러스 I V X0 플러스 델타 X Y0 플러스 델타 Y 마이너스 V X0 Y0가 된다. 델타 W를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F prime 제로가 이제 존재한다고 할 때 이제 F prime 제로는 델타 G가 0으로 갈 때 델타 G분의 델타 W가 되겠죠. 이것은 델타 G가 0으로 간다는 것은 델타 X 델타 Y가 0으로 간다는 거고요. 그쵸? 그리고 델타 G분의 델타 W라는 것은 델타 G분의 델타 W의 real part, 그리고 델타 G분의 델타 W의 imaginary part의 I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만약에 델타 Y가 0이다. 델타 Y가 0이다 라고 하면, 우리가 델타 Y가 0이다 라고 하면 델타 G분의 델타 W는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렇죠? 델타 G는 그냥 델타 X니까 델타 X분의 여기서 델타 Y가 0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여기 요 부분이 이제 0이 되겠죠. 그렇죠? 그렇게 쓰게 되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델타 G가 0으로 갈 때 델타 G분의 델타 W의 real part는 limit 델타 X가 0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U X0 플러스 델타 X Y0 마이너스 U X0 Y0, 그리고 U를 X에 대해서 편미분한 거죠. 그리고 그때 X0 Y0 값을 대입한 거죠. 그렇죠? X하고 Y에, 그렇죠? U에 편미분이 되어 있다. X0 Y0에서. 그렇죠?
그리고 이 허수 부분, 이 델타 G가 0으로 갈 때, 이때 델타 G분의 델타 W 허수 부분은 마찬가지로 이제 계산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되고, 이것은 V를 X0, Y0에서 X에 관해서 편미분하게 된다. 이게 됩니다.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우리가 쓰게 되면 F prime G0는 UX U를 X0, Y0, U를 X에 대해서 편미분한 거 X0, Y0에서 플러스 I V를 X에 대해서 편미분한 거 X0, Y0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이 결과가 이제 델타 Y가 0일 때 우리가 얻은 거예요. 그죠? 우리가 델타 X가 0일 때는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델타 X가 0일 때는 델타 G분의 델타 W가 이제 어떻게 되는 거 하니 델타 G는 이제 여기서 델타 X 플러스 I 델타 Y였죠. 제 마우스 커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델타 X가 0이라고 했으니까 델타 G는 I 델타 Y가 되는 거죠. 그렇죠? 델타 Y가 되고 이 부분에서 이 델타 W 이 부분에서 델타 X가 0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0이 되는 거죠. 그렇죠? 쓰게 되면 이런 식으로 쓰게 됩니다. 그래서 limit 델타 X 델타 Y가 0으로 갈 때 델타 G분의 델타 W의 real part는 이제 이 부분이 요 부분이 되겠죠. 그렇죠? 이 부분이 되겠죠. 그렇죠? 이 부분이 델타 Y가 델타 Y가 0으로 갈 때 이제 이 부분 되겠죠. 델타 Y가 0으로 갈 때 이제 이 부분은 V를 Y관에서 미분한 게 되겠죠. X, Y, X0, Y0에서. 그리고 마찬가지로 imaginary part를 보게 되면 이제 분모에 i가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그렇죠? imaginary part는 마이너스 델타 y가 0으로 갈 때 델타 y분의 u x u x0 y0 플러스 델타 y 마이너스 u x0 y. 이것은 u를 x에 관해서 편미분한 거죠. 거기에 마이너스 부호를 붙인 거죠. x0, y0. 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f prime g0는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v를 y에 관해서 편미분한 거 x0, y0에서, 그쵸? 마이너스 i u를 x에 관해서 편미분한 거 u를 y에 관해서 편미분한 거죠. 그쵸? 네, 여기 잘못 썼죠. 네, u를 y에 관해서 편미분한 겁니다. 네, y에 관해서 편미분한 거.
가 이렇게 오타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 델타 y가 0일 때, 델타 y가 0으로 갔을 때 f'g0하고 델타 x가 0일 때 이 f'g0의 값이 같아야 되죠. 그쵸? 그쵸? 같아야 됩니다. 그쵸? 미분이 같아야 되죠. 이게 미분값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그 지점에서, 소수 그 지점에서 그렇게 되면 요것과 요 부분 델타 y가 0일 때 f'g0 값과 델타 x가 0일 때 f'g0가 같아야 되는데 이것의 실수 부분을 보게 되면 요 부분과 요 부분이 이제 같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ux, x0, y0는 vy, v를 y에 관해서 편미분한 거 x0, y0가 같다 하는 거고, 마찬가지로 v를 x에 관해서 편미분한 거 x0, y0에서 그것은 마이너스 u를 y에 관해서 편미분한 거 x0, y0에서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렇죠? 요 결과가 바로 제가 지금 마우스 커서로 가리키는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관계, 요 이제 음영으로 처리된 부분, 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이제 코시 리만 방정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 결과를 우리가 코시 리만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를 하게 되면 어떤 함수, 복소함수가 있을 때 그 복소함수가 어떤 이제 g0, x0 플러스 iy0라는 지점에서 미분이 가능하면, 그쵸? 미분이 가능하면 이 fg는 ux 플러스 ivxy라고 할 때 그때 이 u, x, u를 이 u, 이 u를 x에 관해서 편미분한 거 x0, y0에서 편미분한 것은 v를 y에 관해서 편미분한 거다. 그 g라는 지점에, g0라는 지점에서, 그쵸? 같고, 그리고 v를 x에 관해서 편미분한 거, x에 관해서 편미분한 거, g0에서 x에 관해서 편미분한 것은 u를 y에 관해서 편미분한 거, g0에서 편미분한 거에 마이너스 4를 가진 것과 같다. 이게 바로 코시 리만 방정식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